네, 반갑습니다. DB하이텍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격 오만 팔천백 원이고요. 오 점 공육 퍼센트 상승한 모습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 지금 시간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오일 오후 한 시 사십구 분 지나고 있는데요. 지금 시간 기점으로 제가 이 자리에서 감히 불편한 말씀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 큰일 나요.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 보고 나서 말씀드립니다. DB하이텍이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 두 가지나 준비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제가 방금 확인을 했기 때문입니다. 신선한 호재가 준비되어 그럼 세력들이 어떻게 할까요? 당연하게 호재 나가기 전에 자기네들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사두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 그 과정에서 오십이 주 최고가 뚫고 올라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자리 내겠죠. 끄집어 내릴 거예요. 이거 모르는 개미들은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제가 보려고 받아온 자료 지금 무료로 공유해드릴까 영상 찍어요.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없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저한테 디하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료부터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요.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기사 전문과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명시되어 있는 자료예요. 어떤 기사가 언제 나갈지 싹 다 적혀 있는데 그거보다 강한 무기 있을까요? 첫 번째 호재 나가는 날짜 적혀 있습니다. 그 날짜 확인하시고요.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살려고 노력하시면 돼요. 호재 나갈 거고요. 얘 찔끔 상승할 거예요. 거기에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 봤다고 좋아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 두 번째 호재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얘가 야금야금 계속 올라가다가 밑도 끝도 없는 엄청난 수익 만들어낼 겁니다. 두 번째 호재 보시고 나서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요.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봤기 때문에 도와드리고 싶어서 영상 찍는 거예요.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 있어요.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립니다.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보내드리니까 내가 좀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 영상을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돼요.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디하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종합 반도체 테마 삼성전자 올라가면서 같이 올라간다고 뭐 이렇게 나오는데, DB하이텍 삼성전자 올라가기 전부터 뭐가 있었어요? 메타. 옛날에 그 페이스북이 메타죠. 거기랑 지금 비씨디엠오스, 자, 요거 뭐 그 난리 난 거예요. 지금 요게 무슨 뭐냐면은 좀 어려운 얘기인데, 뭐 메타의 뭐 차세대 증강현실 뭐 요, 요 선글라스 껴가지고 막 이렇게 막 쓰리디 뭐 매체 보는 뭐 그런 거 있어요. 그거를 지금 진행을 할 거다라는 얘기예요. 요게 아날로그 회로, 이 bipolar랑 디지털 회로 요거를 하나로 통합하는 공정 기술이라서 상당히 어려운 기술이라고 합니다. 어쨌거나 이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게 DB하이텍이고, 그 덕분에 세계의 굴지 대기업 삼성전자보다 훨씬 더 큰 기업이 메타죠. 거기랑 지금 엮일 가능성이 나왔다는 거예요. 여기가 먼저 들이댄 것도 아니고 메타가 여기서 아 같이 할래 하고 들이댔다라는 얘기예요. 확실한 뭔가가 나오면 그 다음부터는 재미를 볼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료 보내드릴 테니까 빠르게 준비하셔서 좋은 결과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디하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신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 하나 근사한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급등주 싫어하시는 분들 단 한 분도 없을 거예요. 오늘 산 종목이 내일 이렇게 상한가를 간다라고 하면은 얼마나 꿈 같은 일입니까? 오늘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오일인데 오늘자로 들어온 따끈따끈한 정보입니다. 자, 세력들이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자본주의의 모든 가격 결정하죠. 결국에는 사면은 올라가게 되고 팔면은 내려가게 돼요. 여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코스피 잘 나가다가 십이조 공매도 폭탄 때문에 흔들린다, 이런 기사가 나오잖아요. 하지만 올라가는 애들은 상한가를 간다는 거예요. 저평가 종목이고 저시총 종목입니다. 삼성전자가 역대 최고가를 다가가고 있는 지금 이 순간 반도체 종목이에요. 이 종목 피이알 십입니다. 십이 조금 넘어요. 십 점 삼 정도 나오는데 요 정도면은 뭐 저평가라고 볼 수 있고, 흑자 기업이에요. 피비알 일 점 팔이에요. 이 엄청나게 진짜 엄청나게 괴물 같은 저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고 배당도 일 점 이 퍼센트 주고 있습니다. 많이 들어가도 물려도 크게 문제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급등주를 우리가 못 들어가는 이유가 뭐예요?
무서워서 못 들어가죠. 그리고 언제 내려갈지 몰라서 못 들어가요. 하지만 이런 우량 종목은 많이 들어갈 수 있고, 많이 들어가면은 천만 원 들어가서 뭐 백 퍼센트 먹어봐야 천만 원 버는 거잖아요. 많이 들어가서 많이 먹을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거두절미하고 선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급등 문자 두 글자 딱 남겨주세요. 종목명, 목표가, 매수 추천가 요렇게 세 줄 딱 보내드릴 테니까 받아서 읽어보시고 그대로만 하시면 돼요. 요거는 급하게 가는 거고 급하게 빠질 예정이니까 이 주 안에 꼭 쇼부를 보셔야 된다는 점 명심 또 명심 하셨으면 좋겠고요. 많은 돈 안 들어가면은 백 퍼센트 수익 봐도 고작 얼마 못 봐요. 수익을. 이거는 크게 들어가셔도 괜찮다는 점. 내가 좋은 걸 찾아. 아, 막 피이알, 피비알 막 배당도 주고 있고 우량주에다가 섹터도 아주 지금 시장에서 흔들리는 섹터야. 찾으면 뭐예요? 확실한 뭔가가 없으면 제대로 못 들어가요. 근데 이거는 확실한 뭔가도 있고 피이알, 피비알도 낮고 배당도 주면서 시총도 낮아요. 적은 돈으로 크게 슈팅을 낼 수 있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자본주의 모든 가격 결정되고, 급등주는 시장가로 끌으면서 개미들 낚아가지고 내는 게 급등주예요. 이 주 안에 쇼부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급등 문자 두 글자 남겨주셔서 종목명, 목표가, 매수 추천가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